찬희야, 나 이렇게 누군가를 격하게 좋아해본 적은 처음이야. 여러분, 나도 그래요. 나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아요. 나도 우리 같은 이런 관계성을 처음 겪어봐. 나도예요, 나도. 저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처음 만난 사람들 앞에서 마치 우리가 엄청 오래 보고 막 몇십 년 동안 친했던 사람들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관계성이 있다는 게 저도 너무 놀라워요. 다들 제가 엄청 낯도 안 가리고 막 붙임성 있게 아무에게나 막 그렇게 잘 해주는 줄 아는데 저 절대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더비들 앞에서 막 그렇게 막 쑥스러움 없이 뭔가를 말도 막 걸고 막 그렇게 붙임성 있게 막 서로 좋아할 수 있다는 그 관계성이 나는 너무 특별한 거야. 그래서 저는 남들 앞에서는 안 그래요. 난 더비 앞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야. 저도 이런 관계성을 살면서 처음 경험해봤어요.